자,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보험 법규나 이런 부분에 대한 마지막 문제가 되겠습니다. 보험 설계사의 세제인데요. 우리가 앞에 나오는 부분들도 뭐 반드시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지만 우리가 앞에서 뭐 얘기했나요? 우수인증 설계사 제도에 대해서는 반드시 나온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이것도 반드시 나옵니다. 예, 범위는 작고 반드시 우리 여러분들과 관련된 세제이기 때문에 시험 문제에서도 항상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생각하시면서 문제를 풀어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보험 설계사는 어, 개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기타 소득이나 뭐 이런 게 아니라 근로소득이 아니라 뭡니까? 사업소득이죠. 그러니까 사업소득을 받으니까 여러분들 보장성 보험 같은 경우는 근로소득자가 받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어, 보장성 보험에 가입했다 그래서 보장성 보험료 세액공제를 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죠? 그 정도 기억하시고 사업소득에 해당하고요. 우리가 한 번도 기억하, 뭐 나오지 않은 숫자입니다. 칠천오백만 원이 안 되는 경우에는 무조건 원천징수에서 분리과세하고요. 칠천오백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여러분들 종합소득과세, 종합소득세를 신고해야 됩니다. 우리 종합소득세 신고 기간은 언제죠? 예, 매월, 매년 어, 그 다음에 오월 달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되어 있죠. 그 기간에 내지 않으면 여러분들 과태료가 추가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오월 달이다. 그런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어, 뭐 어렵지 않은데 시험 문제 종종 나옵니다. 오월이 아닌 삼월로 기재를 한다거나 아니면 칠천오백만 원을 팔천오백만 원으로 기입, 기입한다거나 왜 칠천오백만 원인가? 저도 모릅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은 그냥 암기의 숫자니까 여러분들 칠천오백만 원 미만인 경우, 예, 이상인 경우에 대해서는 종합소득세를 하고 미만인 경우에는 분리과세한다, 원천징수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보험설계사의 사업소득 금액에 대해서는 어, 우리가 지급한 수익 금액에다가 사업소득의 소득률을 어, 곱해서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연말정산 사업소득의 소득률입니다. 사업소득의 소득률을 곱한다. 요 문제가 시험에도 나오니까 여러분들 지문상에서 틀린 지문으로 나올 때 조금 까다롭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수익 금액에 사업소득의 소득률을 곱하는구나, 이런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개인 사업자긴 하지만 여러분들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예, 우리가 뭐 부기해가지고 여러분들 세무사에 신고하고 뭐 이런 거 들어보셨죠? 옆에 주변에 그런 분들 많이 있을 텐데 우리가 칠천오백만 원 기준으로 해서 미만인 경우에는 간편 장부 대상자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신규로 뭐 복잡하게 세무사를 쓰지 않아도 어, 여러분들이 그 신규로 사업을 했거나 아니면 칠천오백만 원이 넘지 않으면은 간편하게 여기 사업소득 같은 경우는 원천징수자가 여러분들한테 낸 세금을 가지고 어, 납세 의무가 종결합니다. 그래서 매월 모집수당 지급 시에 보험회사는 여러분들 소득에서 삼 퍼센트입니다. 삼 퍼센트의 원천징수를 통해서 다음 달 십 일까지 관할세무서에 신고를 해요. 신고를 해서 이분은 칠천오백만 원이 안 되니까 매월 모집 수당할 때 우리 삼 퍼센트를 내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부분을 신고하게 되면 그걸로 종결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함정을 찾아라 문제입니다. 우리 보험설계사가 지급받은 소득은 기타 소득이 아니라 뭐라고 했습니까? 사업소득이고, 그래서 다음 연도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한다 그랬습니다. 아빠, 아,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간단한 거지만, 간단한 내용이지만 시험 문제 이렇게 종종 출제가 되니까 여러분들 같이 보시면 되겠고요. 보험설계사는 개인사업자니까 근로소득자가 아니까, 아니니까 보장성 보험료 세액공제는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해당 과세기간에 신규로 사업을 개시한 보험설계사는 간편장부 대상자에 해당하지 않는다? 네, 신규로 사업을 개시한 경우에는 간편장부 대상자에 해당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보험 설계사의 세제 문제들은 반드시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그 연말정산 사업소득 금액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해당 과세기간에 지급한 사업소득의 수익금액 경비공제율을 곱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했습니까? 예, 우리가 사업소득의 그 소득률이라고 하는, 그죠? 연금, 그 우리가 사업소득에 대한 소득률, 그죠? 소득세율, 소득률을 가지고 곱한다고 했으니까 경비공제율이 아니다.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보험회사는 보험설계사에게 매월 보험 모집을 지급할 때 오 퍼센트가 아니라 얼마라고 했습니까? 삼 퍼센트를 원천징수한다. 삼 퍼센트라고 하는 것도 잘 나오는 그런 항목이 아니에요. 그래서 칠천오백만 원 삼 퍼센트 신규, 어, 신규로 여러분처럼 보험 설계사가 된 사람들은 간편장부 대상자가 되기 때문에 별도의 종합소득세 신고를, 어, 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원천징수할 수 있는 그런 대상이 된다 라고 하는 부분 같이 기억하시고, 반드시 나오는 문제들이니까, 나오는 범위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거를, 어, 넘어가더라도 우수인증 설계사나 보험 설계사의 세제 부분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꼭 확인하시고 넘어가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이십이 번 우리 KeyPoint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